준비. 정민아, 라인 바깥에서 해야 돼. 그렇지. 시작해. 삼 쿼터 너 들어갈 거니까.
슛 보고.
정민아, 괜찮아. 정민아, 괜찮아.
잡아야지 끝까지.
끝까지 잡아.
수비 자기 수비 따라가. 자기 수비 따라. 손 들어.
잡아야 돼. 제발 잡아줘. 야, 네 명은 뭐하냐? 너네 네 명은 뭐하냐? 잡아. 야, 정민이, 연수, 서현이는 뭐하냐? 같이 안 들어가면 잡아야지.
이정민 수비야 마크 똑바로 해.
꺼.
연수 삼 번.
자기 마크 까먹지 마. 빨리 나가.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들어와. 빨리 뛰어. 자기 수비. 야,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삼십사 번.
야, 자기 수비 막아, 얘들아. 자기 수비. 얘들아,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연수야, 잘했어. 꺼. 가자. 연수, 정민아 잘하고 있어. 어디 보고 있어? 서현아, 보여줘. 이십삼 번 누구 수비야? 예인아, 잡아.
이 학년 이는 뭐야? 이 학년 이는.
예인이, 예인이.
예인아 삼십.
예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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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은이.
예인아 이십삼 번 수비 이십삼 번.
예은아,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누나 막아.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수비. 지금 수비.
너 수비잖아.
아.
예은아, 예은아, 이거 손 들어야 돼. 안경 써, 안 보이면. 꺼. 나가, 얘들 나가. 가자. 연수야, 잡아내. 어떻게든. 슛 한 번만 쏘자, 야. 예인아, 네가 잡아. 예인아, 가. 예인아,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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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슛! 잘했어, 잘했어. 정민아, 잘했어. 괜찮아, 얘들아. 가자, 빨리 나가. 야, 우리 슛 좀 쏘게 해줘.
자기 수비 빨리 찾아. 그렇지, 오케이. 리바운드. 얘 너 나가 준비해서. 어, 일로. 자, 연수 언니랑 바꿀 거야, 알겠지? 어. 너 연수 언니한테 물어봐. 선생님, 그 슬아, 참아야 돼. 그렇지. 유정아, 어떻게든 해봐. 그렇지. 슬아, 슬아, 뛰어, 빨리 뛰어. 지금 넘어졌지? 울지 마. 어? 알겠지? 자, 다시 나갑니다. 바꿔줘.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오케이, 나가. 뛸 나가. 여기 코트 안에서 울면 안 돼. 나가. 빨리 나가. 유정아! 찬스가 왔어! 나 어저께 봤는데. 나 어저께 봤는데. 어. 오! 어, 재밌었어. 유정아, 던져! 예인아, 너 수비 누구 막는지 까먹지 마. 아! 아! 진짜! 유정, 유정, 유정. 얘들아, 수비 파울하면 안 돼! 파울을 하지 마! 손 들어, 손만 들어! 오, 나이스 패스! 어, 서연아! 오, 나이스 패스! 서연아, 정민아, 뺏기지 마! 그렇지! 야, 패스 두 번 했어! 패스 두 번 했어! 자, 자, <laughs> 어떻게든 가! 전진해! 그렇지! 아, 저기 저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할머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샷! 가! 해, 해, 해! 어, 거기 나가서 패스해야 돼. 어, 나가서 패스해야 돼. 다음에 사 학년 없냐? 사 학년? 아, 삼 학년, 삼 학년이 왔다, 삼 학년. 어, 사 학년. 그 걔네랑 해야 돼. 오 학년은 너무, 아야, 아, 여기 너무 잘한다, 애들. 어, 그래, 좋아. 그렇지. 뺏겼어. <laughs> 오, 나이스 슛. 야, 우리, 우리 목표 일 점이었어. 고! 빨리 나가자! 괜찮아, 잠깐만. 예인아, 괜찮아? 괜찮아? 예인이 잠깐 들어와. 정민아, 나와. 잠깐 교체. 예인이 잠깐 들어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잠깐 쉬어.
고! 자, 하세요. 응, 괜찮은지 봐줘. 어. 고! 시작하세요. 예인이, 야, 공 한 번씩 만져, 다. 다 한 번씩 돌려. 가까운데, 가까운데. 오, 됐다. 서연아, 잘했다. 오케이. 얘들아, 나가. 얘들아, 나가. 이제 나가. 패스해서 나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가. 천천히 갔다, 빨리 갔다. 그렇지, 가자. 야, 여기 이제 패스, 동생들한테 패스 한 번씩 돌려. 볼 돌려. 서연아, 돌려. 지금 패스 한 번씩 돌려. 패스 한 번씩 돌려. 패스 가까운데. 여기 가까운데. 저기, 쓰리. 잡고, 돌리고, 또 패스하고. 가까운데, 가까운데. 이런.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오, 지훈이 좋아. 그렇지. 손 들어, 손 들어. 서연아, 가. 드리블 해도 돼, 드리블 해도 돼. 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잡아, 잡아. 가. 정민아, 찬스가 왔는데. 어우, 야, 잠깐만. 그렇지, 잘한다. 오, 나이스 슛. 나가, 얘들아, 괜찮아, 나가. 우리 일 점 넣었어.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제, 야, 우리 이제 다섯 명이서 볼을 한 번씩 돌려보자, 지금. 자, 볼을 돌려, 계속 볼을 돌려. 가까운 데 주고. 다시 또 주고, 주현이 주고. 그렇지, 다 조시 잘 보고. 그렇지. 계속 돌려. 그렇지. 그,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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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주현아, 끝까지, 끝까지. 연수야, 너 거다, 가. 잘했어. 네가 드리블. 그렇지. 그렇지. 패스가 되고 있어. 이제 패스 게임 되고 있어. 가까운데, 가까운데. 연수야, 슛! 야, 빨리, 제발 빨리 가야 돼! 주현아, 빨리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여기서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야, 봐봐. 얘들아, 지금 이제 패스가 되잖아, 다. 이렇게, 그지? 잘하고 있어. 자, 이제 수비 들어가, 수비 들어가. 연수야, 잡으면 빨리 싸야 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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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아유, 힘들어. 교체해줄게, 교체해줄게. 자, 이제 여기 삼 초 남았어, 삼십 초. 가, 가, 가. 패스. 그렇지, 잘했어. 빨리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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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윤수라 가자. 윤수라 뛰어, 뛰어, 빨리 뛰어. 가까운데 줘. 저기 예, 예인이, 예인이.